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이 쓴 서신서입니다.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할 시기는 모든 사도들이 다 죽었고 예수님을 직접 목도한 사람들마저도 대부분 죽은 이후에
주시겠습니다.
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이 쓴 서신서입니다. 요한이 요한일서를 기록할 시기는 모든 사도들이 다 죽었고 예수님을 직접 목도한 사람들마저도 대부분 죽은 이후에 요한이 홀로 살아남아 밧모섬에 갇히기 전에 기록한 서신서입니다. 이 시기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두 가지 잘못된 생각들이 생겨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은 첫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일 수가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들어보니 예수님은 사람으로 사셨고 진짜 사람은 맞지만 하나님, 신일 리는 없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며 그냥 한 사람이었을 뿐이다 라는 두 가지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이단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때였습니다. 요한은 그들과 예수님을 믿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진짜 살아계셨고 우리와 함께 하셨던 분임을 말하기 위하여 또 예수님을 바로 알게 하기 위해 다시 붓을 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장 1절과 2절에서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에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바로 예수님을 말하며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바로 예수님을 말하며 생명이신 예수님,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라고 예수님에 대해 요한이 확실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한은 현재 제자들 중 자신이 홀로 살아있다고 해서 내가 겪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에게 나 혼자만이 아닌 우리 모두가 받고 우리가 들었고 우리가 손으로 만졌고 우리에게 나타내신 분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고 육신을 부인하지 말고 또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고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부인하지 말라라고 요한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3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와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하는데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한다라고 지금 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첫째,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이 사귐은 성도 간의 교제, 즉 성도 간의 사귐, 바로 코이노이아를 말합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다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에 대하여 바로 알고 예수님과 함께 사귐이 있을 때 비로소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 있고 이 소식으로 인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고 이 편지를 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 본문 5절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바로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라고 요한은 말합니다. 즉 요한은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서도 요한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하면서 4절과 5절에서는 바로 이 빛이신 예수님에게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말합니다. 요한은 붓을 들어 처음 편지를 쓸 때 다른 말할 이야기가 정말 너무나도 많지만 제일 처음 무조건 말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시며 빛으로 오셔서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라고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부터 또 요한일서 앞부분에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한은 이 우리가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이 있으면 어둠이 우리에게 있을 수 없다. 어둠에서 행할 수 없고 만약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데 어둠에 행한다면 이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이며 진리에 행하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진짜 생명을 얻은 사람은 절대 빛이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빛의 열매를 맺으며 어둠에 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간의 교제와 사귐이 있으며 그 사귐 안에 살아가기 때문에 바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귐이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 속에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돌이킬 때 빛 가운데 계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게 되고 또 그 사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한다면 오늘 본문에 보면 그것은 속이는 것이 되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기에 요한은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사귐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기쁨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 있는데 이 누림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사귐이 있어야 된다. 그런데 그 사귐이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어야 한다 말합니다. 즉 예수님과 더불어 누리며 진정한 사귐이 있기 위해서 선행돼야 할 것, 그것은 바로 회개이고 회개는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진짜 진정한 사귐, 그 누림, 그 모든 것은 관계 회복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첫사람 아담을 지으시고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와 교제하고 함께하길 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와 함께 사귀길 원하셨지만 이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으며 불순종함으로 그 죄로 인하여 그 관계가 단절됨에 따라 사귐이 없게 되었고 또 그로 인한 누림도 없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 삶을 좀 돌아보니 제가 아내와 만날 때가 좀 생각이 납니다. 제가 아내를 그전 교회에서 사역하던 담임 목사님의 소개로 아내를 소개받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내와 만나서 서로 너무 대화가 잘 통하고 이제 만나면서 바로 둘 다 서로 반하게 되어서 결혼하자고 바로 약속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약속을 한 이후에 이제 결혼할 것이기에 많은 것들을 벌써 이제 만나놓고 결혼을 생각하면서 누릴 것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이것저것 하려고 많은 계획을 하고 이제 결혼할 사이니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많은 계획을 하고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아내는 먼저 그냥 카페에 앉아서 서로 바라보고 서로 알아가고 싶다는 것입니다. 즉 누리기 위해서는 사귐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혼 생활도 사실 이와 같습니다. 제가 이제 아내와 이제 사귀고 또 이제 결혼을 하였는데 그 결혼한 이후에도 보니까 이 사귐과 누림이 함께 항상 존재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결혼하고 가정에서 제가 이제 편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아내와의 사귐이 있어야 하며 그 사귐은 사실 관계 회복이었습니다. 제가 매일 아내와 싸우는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종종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아내와의 사귐이 없으면 그 이후에 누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빨리 아내에게 미안해 라고 사과를 하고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그 이후에 이제 아내와의 사귐이 있고, 이렇게 아내와의 사귐이 있을 때 그 이후에 집에서의 많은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실 예를 들어 음식물 쓰레기나 분리수거 등 저에게 부탁한 것을 잘 하기만 해도 원만한 관계 안에 사귐이 있고, 가정생활도 부부생활도 사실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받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계속 누릴 것만 생각하고 누릴 것만 요구하고 있으며 누림만을 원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과 사귐이 있어야 되고, 그 사귐 안에 진짜는 먼저 바로 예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자백하고 어두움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빛 가운데 행할 때 성도 안에 사귐이 있고 예수님 안에 진정한 사귐 안에서 성도 안에 또 사귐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될 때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누릴 수 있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고 또 그 삶으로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한 삶도 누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와 사귐을 원하시고 우리가 주와 함께 더불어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계산교회 성도 여러분, 또 오늘 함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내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삶을 누리지 못하는 어려움이 있나요? 먼저 예수님과의 사귐을 돌아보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먼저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며 용서하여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한 이후 그리스도 안에서 주와 함께 사귐이 있을 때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 날마다 은혜 안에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귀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귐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주와 함께 누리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